루쿡TV.
안녕하세요. 저는 루쿡티비의 정연입니다. 오늘은 삼 곱하기 삼 큐브를 한번 맞춰볼 건데 한번 공식을 잘 살펴보며 잘 따라와 주길 바랍니다. 먼저 일 단계, 이렇게 하얀색 중심이 먼저 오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얀 색깔 중심에 엣지를 맞춰줍니다. 이게 모으는 건 처음 일 단계는 꽤 쉬운데 다음부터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먼저 십자가 됐죠? 그리고 이런 상황도 있는데 막 옆에 이런 게 딸려올 때도 있는데 이런 게 딸려와도 뭐 이따 뭐 제거해 줄 거니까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이 층을 만들 건데 여기 먼저 돼 있고 여기 안 돼 있고 여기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안 돼 있을 때 한 번씩 이렇게 돌려주면서 가주는데 이렇게 아무리 돌려도 모든 게 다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여긴 됐는데 여기하고 여긴 됐는데 여기 두 개가 안 맞이고 또 이렇게 돌리다 보면 여기하고 여긴 됐는데 여기하고 여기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된 곳을 아래로 두 번 돌려줍니다. 백팔십 도. 그럼 여기 아래 하얀 색깔 엣지가 오겠죠? 이러면서 여기도 됐으니까 아래 내려주고 마지막 여기 두 개도 이렇게 아래 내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노란색 꽃이 됐죠. 그리고 또 여기 주변에 딸려온 것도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은 뭐 괜찮고 아무튼 이렇게 됐으면 다시 다 올려줍니다. 이러면 이렇게 다 되면서 십자가가 안 망가지면서 이게 다 이 층이 됐죠. 그럼 이제 트위스트를 알아야 되는데 트위스트랑 트, 위, 스, 트, 위로, 왼쪽, 아래, 오른쪽인데 이걸 한 여섯 번 하면 원래 모습으로 다시 이렇게 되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 트위스트로 예를 들어서 어, 어, 또 왼손 트위스트는 왼손 트위스트는 트, 위, 스, 트. 이렇게 왼손 트위스트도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여섯 번을 하면 이게 다시 이렇게 되죠.
이제 이 트위스트로 예를 들어서 이, 이렇게 생긴 이제 여기 엣지를 맞, 이제 여기 끝부분을 맞춰줄 건데 여기 이렇게 다 일 층 다 이렇게 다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하얀색하고 이렇게 하얀 색깔 꼭지점이 있는 곳을 다 찾아야 되는데 하얀 색깔 이걸 찾았죠. 그리고 옆에 이 파란 색깔하고 주황 색깔이 달려있죠. 이걸 파란 색깔, 파, 예를 들어서 이, 이게 파란색이 아, 아래에 있고 바로 하얀색 옆에 있고 위에 그 딴 색깔이 있으면 그 아래 있는 그 색깔을 어, 그 색깔 이렇게 이 층짜리 옆에다 놔둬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서 왼손 트위스트를 왼, 왼쪽에 있으니까 왼, 왼손 트위스트 트, 위, 스, 트 이렇게 하면서 그냥 또 오른손 트위스트 할 때 또 아래에 이렇게 빨간색 있고 옆에 바로 하얀색 있고 위에 다른 색깔이 있죠. 바로 옆에 이거 맞춰야 돼. 이럴 때 오른쪽 트위스트 트, 위, 스, 트 합니다. 이렇게 계속 트위스트 하면 마지막, 근데 트위스트 하다 보면 하얀색 위로 가 있을 땐 아무리 이걸 넣어도 이렇게 하얀 색깔이 삐뚤어져 나오잖아요. 이럴 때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럴 때 이것이 하얀 색깔이 왼쪽에 있다면 트, 위, 이걸 트, 위, 스, 트 하면 이게 여기 들어가니까 이거를 트, 위, 이걸 트, 위 한 번 더 당겨주고 내리고 하면 이게 여기 제자리에 와가지고 이제, 이제 이걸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럴 때 또 왼손 트위스트 해주면 짜잔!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다 완성했죠. 아래 일 층을. 이게 삼 단계입니다. 이제 사 단계로 넘어갈 건데 사 단계는 좀 어려워서 좀 잘 봐야 될 겁니다. 이제 좀 슬로우로 맞춰서. 그럼 먼저 이게 좀 어려운데 왼 이게 이렇게 여기, 여기 엣지를 맞춰야 되거든요. 이 층의 모든 엣지. 이럴 때 예를 들어서 여기를 맞추고 싶다. 여기에 주황색, 아니 여, 여기를 맞추고 싶다. 빨간색하고 초록색 있잖아요. 그래서 어, 맞추고 싶은 색이 이게 두 개가 있는 엣지 블럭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죠, 이게. 그런데 아래에 있는 색이 그 색상, 아래에 있는 색상에 그거, 아래에 있는 그, 아래에 있는 색상에 똑같은 이 층짜리 이걸 찾아가지고 같이 놔둬줍니다. 이렇게. 여기 옆에 이렇게 있죠. 그리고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여기에서 좀 어려운데 오른쪽으로 당기고 위로 당기고 아래, 왼쪽으로 당기고 아래로 당기고 이게 이걸 여기로 오게 이 부분 다시 여기랑 같이 합쳐졌죠. 이 엣지랑 이것이 꼭지가 다시 아래 내리고 이게 다시 여기로 보내야 되니까 이걸 다시 조금 이렇게 밀었다가 다시 넣어주면 이렇게 들어갔죠. 이게 왼쪽 거고 오른쪽 거는 어 오른쪽 거는 이렇게 위에 이렇게 같은 색상으로 돼 있고 옆에 이렇게, 이렇게 같은 색상 이럴 때 어, 왼쪽으로 당기고 위로 당기고 오른쪽으로 당기고 아래로 당기고 이렇게 하면 다시 여기 맞춰지고 여기가 이렇게 맞춰졌을 때 여기가 자리를 좀 내주고 얘가 다시 하고 여기 올리면 여기도 맞춰지죠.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이미 껴져 있는데 이게 거꾸로 껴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거꾸로 껴져 있을 땐 이 상태에서도 여기 빼낸다는 것처럼 이걸 여기랑 바꾼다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이걸 왼쪽 위 이렇게 오른쪽 사 단계를 해주면 여기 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또 이런 이럴 때가 있습니다. 이게 아 아니구나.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됐고 그냥 오 단계로 가는데 이제 노란 색깔 여기 십자가를 맞춰줄 건데 어 여기서 먼저 여기도 좀 어려워요. 여기에서 왼쪽으로 내리고 트, 위, 스, 트 한 다음에 내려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하나만 있을 때 아무 데서나 해도 되는데 여기서 잘 들어야 됩니다. 이런 이, 이거 기역, 니은이나 기역이 됐죠. 기역. 이럴 때 이때 어 니은을 거꾸로 뒤집, 왼쪽으로 뒤집은 걸 여기에서 왼쪽으로 하고 이걸, 이, 이걸 오른쪽으로 돌리고 트위스트 해주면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됩니다. 또 이럴 때 여기로 해서 트위스트 하던가 아니면 또 반대쪽에서 트위스트를 해주면 이렇게 마지막에 그걸 해주면 이렇게 노란 색깔 십자가가 됩니다. 좀 어려운데 이, 이건 좀 규칙이 있어가 좀 쉬울 건데, 근데 이게 좀 공식이 꽤 많으면 공식이 많은 게 아니라 상황이 좀 많아가지고 헷갈릴 텐데, 이런 상황이 있죠. 이러, 여긴 이렇게 풍뎅이처럼 돼 있고 왼쪽에 이렇게 있을 때, 이럴 때는 아래, 이럴 때 공식은 다 똑같은데 이게 어느 방향을 봐서 해, 해야 될 거에 달렸습니다. 이게 위에 이게 있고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돌리고 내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내리고 오른쪽으로 내리고 위로 아니 위, 위로 올리고 왼쪽으로 내리고 위로 올리고 하면 이게 이렇게 될 겁니다. 아마 이렇게 옆에 있을 때. 그래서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꼭, 어, 그 주머니 같이 됐을 때 주머니 여기 옆에 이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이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에 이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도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하면 마지막 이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가 마지막 상태인데 여기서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는데 이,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바라보고 여, 이 상태로 바라보고 이 상태에서 안, 오, 오른쪽으로 돌리고 내리고 이렇게 계속 돌리면 똑같이 하면 다 맞춰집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이렇게 두 개 똑같이 이렇게 맞출 건데 색은 달라도 되는데 이게 <clears throat> 이, 이게 마지막 전 단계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트위스트랑 비슷한 건데 먼저 맞춰져 있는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춰져 있을 때가 있으면 트, 위, 위, 스, 트, 트, 위, 위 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벽 올리고 왼쪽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내리고 다시 하고 이렇게 하면 다, 다 맞춰집니다. 이게 이럴 때가 있는데 이런 상태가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돼 있을 때는 아무 데다가 하면 이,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아마, 아마 계속 아무 데나 그렇게 하, 계속 하면 아마 생기는데, 이제 마지막 단계로 가겠습니다. 이, 이게 제일 좀 외우기가 어려운데, 옆에 이렇게 다 맞춰진 면이 있게 왼, 다 맞춰져 있는 면을 왼쪽으로 두고 위로 한 번 올리고, 아니 두 번 올리고 왼쪽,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데 이걸 한 번만 내리는 게 아니라 반대쪽도 또 이렇게 내려줍니다. 음, 다음에 여기도 두 번 또 올리고 다시 여기 했던 걸 다시 원래 상태로 해주고 위로 쭉 올리면, 아 잠깐만, 이 상태에서 위로 두 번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위로 두 번 한 다음 왼쪽으로 하고 다시 이거 해주고 이렇게 왼쪽으로 또, 또 한 다음에 하면 이렇게 큐브가 다 완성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거 올 테니 이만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